오늘 에, 급등한 종목들 체크를 할게요. 자, 석경에이티, 예, 오늘 상한가가 아, 나왔는데 어, 만 이천구백 원에서 지금 삼만 육천 원, 약 백, 백오십 퍼센트? 어, 백오십 퍼센트 올라갔죠. 일단은 전화하면은 내일, 내일 오십 퍼센트는 어, 익절을 합니다. 내일 어떤 모습을 그릴지 내일 보고, 어, 내일 상황 보고 익절을 한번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차전지 관련해서 얘도 리튬이온, 어, 전도체 개발 성공의, 에, 테마로, 이차전지 테마로 들어올렸네요. 자, 자이글, 어, 생활 필수품 회사죠. 동남아시아에서 좀 인기 있었다가, 아, 조금 자이글이 실적이 안 좋으면서, 어, 그동안 힘들었는데, 예, 중국 수혜주로도 들어갈 수도 있죠. 육백사십오억짜리인데, 아, 작년 적자 보고 재작년 흑자 나왔는데, 예, 몇 년 계속 적자를 봤죠. 자, 재무는, 음, 아직까지는 안정합니다. 안정하고요. 어. 자, 여기서 지금 현재 이십팔 퍼센트 쳤는데, 지금부터는, 어, 이평선은 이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어, 이일선 갖고 싸운다. 어, 덕양산업 오늘 상한가가 다 풀렸시요. 자, 얘도, 어, 지금, 음, 내려오는 하단에서 어, 박스 그리고, 어, 어느 정도 조금 매집하고 들어올렸는데, 아, 유통 물량이 여기 아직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얘는 힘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좀 보이고요. 자, 이일선만 갖고, 어, 이평선 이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저라면은 오늘 일단 오십 퍼센트는 정리하고요. 어, 오십 퍼센트 정리한다. 나머지는, 어, 내일, 예, 내일 현재 자리에서 일단 오십 퍼센트 정리. 손절가는, 어, 손절가는 삼천삼백 원. 어, 손절가 삼천삼백 원 잡고요. 어, 한 번 더 들어올려도, 어, 어, 나머지 매, 매도를 한다. 일단 오십 퍼센트는 매도요. 어. 나머지 내일, 에, 들어올리면 나머지 한 번 더 들어올리면 마무리 짓는다. 자, 피스 에스피지, 에스피지, 예, 분봉을 한번 볼게요. 꾸준히 올라갔는데, 아, 이 친구는 손절가 이만 이천 원 잡으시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일선, 어, 이탈되면은 무조건 도망가세요. 어, 이일선 갖고 써보세요. 자, 푸른기술. 자, 바닥 오천팔백오십 원에서 지금, 음, 약 한 팔, 구십 퍼센트, 어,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죠. 자, 이 친구도, 어, 손절가를 요 자리로 잡으시고요. 만 이백오십 원 이 자리로, 어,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내일 한 번 더 들어 올리면은, 어, 내일 한 번 더 들어 올리면 일단은 익절을 해야, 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내일 한 번 더 들어 올린다. 아, 그러면 일단, 음, 익절을 한다. 아, 그렇게 대응하시고요. 아, 손절가 꼭 지키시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금비 이차전지 관련주죠. 자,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어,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일선만 갖고 써보세요. 어. 자, 오만 삼천 원에서 십삼만 육천 원까지 한번 올렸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아, 약 백, 한, 음, 백사십 퍼센트 정도 올렸다가 지금 내려왔죠. 자, 이일선만 갖고 시장 대응을 한다. 금비. 예. 자, 에이씨에스, 어, 지금 이일선 타고 움직이는데, 예, 오늘 일 차적으로 오십 퍼센트는 정리하셔요. 어, 오십 퍼센트 정리하시고요. 어, 손절가 팔천 원 잡으시고요. 한 번 더 들어올리면 마무리 짓는다. 아, 한 번 더, 어, 들어올려? 그럼 땡큐하고 정리한다. 자, 일단 저항 맞고 한번 지금, 음, 윗꼬리를 달았는데, 예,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조심들 하시고요. 왜 그런 현상이 나냐? 아, 아, 과거에 바닥에서 다섯 배를 올렸어요. 그래서, 어, 얘가 매집을 여기서 다시 한번 하고서, 어, 가게 되면은 갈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매집이 하단에서 나와야 돼요. 어. 어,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어, 그렇게 시장 대응을, 어, 하셨으면 좋겠고요.